자, 오늘도 성경 원문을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구절은 바로 마태오 복음서 2장 22절이에요.
네, 이 구절은 요셉과 마리아, 바로 성가정의 여행에서 아주 중요한 순간을 담고 있는데요. 복잡한 문법 생각하면 머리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시고 저랑 같이 단어 하나하나가 무슨 뜻인지 마치 퍼즐 맞추듯이 한번 따라와 보세요.
좋아요. 그럼 가장 먼저 뭘 해야 할까요? 네, 바로 원문 전체를 한번 들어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어떤 소리가 나는지 감을 잡아보는 거죠.
자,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화면에 나오는 그리스어랑 우리말 발음 보면서 눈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ἀκούσας δὲ ὅτι Ἀρχέλαος βασιλεύει ταῖς Ἰουδαίας ἀντὶ τοῦ πατρὸς αὐτοῦ Ἡρῴδου ἐφοβῆται ἐκεῖ ἀπελθεῖν χρηματισταῖς δὲ κατ᾽ ὄναρ ἀνεχώρησεν εἰς τὰ μέρη τῆς Γαλιλαίας.
네, 잘 들어보셨죠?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는 부분이에요. 이 문장을 조각조각 내서 단어 하나하나에 어떤 뜻이 숨어 있는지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문장이 좀 길어요. 그쵸? 한 번에 다 보려면 힘드니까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딱 세 덩어리로 나눠서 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덩어리부터 시작합니다. 요셉이 어떤 소식을 들었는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자, 표를 한번 보실까요? 첫 단어 ἀκούσας δέ. 이건 그러나 듣고 나서라는 뜻이에요. 뭘 들었을까요? 바로 다음 내용이죠. ὅτι Ἀρχέλαος βασιλεύει, 즉 아르켈라오스가 다스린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어디를요? ταῖς Ἰουδαίας, 바로 유다 지방을요. 근데 누구를 이어서 다스리게 됐냐면 ἀντὶ τοῦ πατρὸς αὐτοῦ Ἡρῴδου, 그의 아버지 헤로데 대신에 왕이 됐다는 거죠. 어때요? 단어들을 쭉 이으니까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되죠?
자, 이 소식 요셉한테는 정말 충격적이었을 텐데요. 과연 요셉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 반응이 바로 다음에 나오는 이 짧은 구절에 아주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 바로 이겁니다. ἐφοβῆται, 두려워했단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 아르켈라오스라는 인물이 정말 악명 높았던 자기 아버지 헤로데의 그 잔인함을 그대로 물려받았다고 알려졌거든요. 그러니 요셉의 마음이 어땠겠어요? 정말 덜컥 겁이 났겠죠? 그래서 ἐκεῖ, 그곳으로, 그러니까 유다로 ἀπελθεῖν, 가기를 두려워했던 거예요. 정말 이 세 단어만으로도 그 긴박함이랑 공포가 확 느껴지지 않나요?
자, 이렇게 두려움에 빠진 요셉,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그때 이야기가 새로운 방향으로 확 전환됩니다. 하느님께서 개입하시거든요. 바로 이 마지막 부분을 보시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크레마티스 데이스, 지시를 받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어떻게 지시를 받았냐 하면 카트 오나르, 바로 꿈에서 받은 거죠. 꿈에서 지시를 받고 요셉은 어떻게 했냐? 아네코레센, 물러났다, 즉 다른 곳으로 갔다는 뜻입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최종 목적지는 바로 에이스타 메레테스 갈릴라이아스, 갈릴레아 지방으로 간 거죠. 와, 인간적인 두려움과 하느님의 지시가 만나서 이 가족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는 극적인 순간입니다.
자, 이제 퍼즐 조각이 전부 다 맞춰졌습니다. 단어 하나하나의 뜻을 우리가 다 알게 됐잖아요. 그럼 이 새로운 이해를 가지고 문장 전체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엔 들으면서 머릿속으로 그 의미를 한번 그려보세요.
아쿠사스 데어 호이티 아르켈라오스 바실류웨이 테스 유다이아스 안티투 파트로스 아우투 헤로두 에포베테 에케이 아펠테인 크레마티스 데이스 데 카트 오나르 아네코레센 에이스타메레 테스 갈릴레이아.
어떠세요? 처음 들었을 때랑은 완전 다르게 느껴지죠? 이제는 그냥 소리가 아니라 하나의 생생한 이야기로 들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 구절이 담고 있는 건 이거예요. 요셉이 아르켈라우스가 무섭다는 인간적인 감정과 꿈을 통해 나타난 하느님의 지시 사이에서 결국 갈릴레아로 방향을 틀었다는 것. 이게 바로 구원 역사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정말 정말 중요한 결정의 순간이었던 거죠. 자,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만약에 요셉이 그 순간 갈릴레아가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갔다면? 아니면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그냥 유다로 가버렸다면 과연 그 뒤의 이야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오늘 배운 내용이 더 깊이 와닿을 겁니다.